자, 파워업 십 강의 오 번 해볼게. 오 번은 그러니까 이메일이 직장에서 되게 유용하다는 건데, 왜냐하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나와. 직장에서 일터에서 이메일이 가진 그런 장점, 그런 이야기로 이어질 겁니다. 자, with the birth of emailing 그러네. With는 뭐가 있어서, 뭐로 인해서 이러면 돼. 자, 일단은 the birth of emailing이니까 이메일의 어떤 탄생. 음, 이거랑 또 the increased use of it. 그것에 대한 증가된 사용. 어, 그것은 뭘까? 여기서 그것은 뭘까? 그것의 증가된 사용.
이메일.
그래, 당연히 emailing 얘기하는 거다, 그치? 그러니까 일단 이메일이라는 게 탄생했고요. 그리고 이메일 점점점 더 많이 사용하고요. 이 말이야. 근데 어디에서 사용한대? In the workplace. 여기가 일터잖아. 직장이죠. 음. 그리고 in schools. 직장뿐만이 아니네. 학교에서도, 그리고 at home. 집에서도. 여기까지가 다 그냥 with라는 전치사 구였어. 아직 문장 안 나왔어. 자, 그러면 이메일 이야기인 거 확실히 알겠고요. 이메일의 탄생과 그리고 일터나 학교나 집에서 이런 이메일 사용의 증가, 증가된 이메일의 사용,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제 주어 나온다. It has begun to fill a gap. 그것이 채우기 시작했대. 어떤 갭을 채우기 시작했대. 갭이라는 거는 좀 차이 이런 거잖아. 격차를 막 메우기 시작했다는 거야. 여기서 it도 뭐게요? 이메일이요. 알겠니? 무슨 가주어 이런 거 아니다. 이 이메일이라는 것이 뭘 채우기 시작했대? 갭인데 무슨 갭이요? That verbal communication과 telephone communication이 never fill, 결코 채우지 못했던 그런 갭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고요. 생략도 가능하고요. 그치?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다. 왜냐하면 그 뒤에 봐. fill이라는 동사에 목적어가 비어 있잖아. 그치? fill이라는 이 동사 채우다, 뭐를 채웠는지 그 목적어가 비어 있어. 그게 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빠져나가서 그래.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였고 그 갭을 채우다라고 여기에 목적어로 있었을 텐데 얘는 뭘까? Verbal 하는 거는 말로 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말로 하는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즉 대화죠, 대화. 이 대화와 또 telephone communication 뭐냐? 전화로 하는 커뮤니케이션이야. 자, 그러면은 verbal communication과 telephone communication이 could never fill, 결코 채울 수가 없었던 그런 어떤 격차를, 갭을 얘가 채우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이메일이라는 것이 나오면서. 이메일 뭐 좋다는 이야기네. 보자. By nature of the medium. Medium이라는 건 단수형. 우리 이거의 복수형 미디어 많이 쓰죠. 매체야. 중간 역할하는 어, 매개체 그거 말이야. 매체, 매개체. 자, 매개체의 특성상 nature 하는 게 자연 말고 본질, 특징, 특성이라는 뜻이 있잖아.
자, 근데 무슨 매개체요? Electronic mail works in electronic mail이 이게 주, 전자메일, 그러니까 이메일이잖아. 우리 줄여서 이제 이메일이라고 부르죠. 음. 자, 그러면 이 이메일이 작용을 하는 그런 매체의 특성상 이렇게 되겠네. 됐니? 자, there is 또 뭐가 있습니다. 그랬어. 뭐가 있습니다. By default, default, 디폴트 값으로 이런 말 들어봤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는 디폴트 값이야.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가 있다는 거야? A natural record of the exchanges. 교환의 자연스러운 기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고 받고 이런 교환이 기록으로 남게 된다. 자연스럽게. 왜? 이메일은 보내고 받고 하면은 자료가 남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자메일이 사용하는 이 medium의 특성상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으로 교환 그랬는데 between 누구와 누구 사이의 교환이야? sender와 recipient. 이거 누군데? sender 뭐 하는 사람? 보내는 사람이고 receive가 받는 거잖아. 그래서 recipient 하면 받는 사람. 그러니까 발신자와 수신자 그 사이에 있는 교환들. 주고받고 하는 그 교환들. 그것의 자연스러운 기록이라는 것이 기본값으로 있는 것이죠. 남잖아, 기록으로. 음. 자, this has become, 음, 이것은 또 되었습니다. 특별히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In our world today. 그러니까 오늘날의 우리의 세상에서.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콤마 찍고 where. 어, 아까 전에 콤마 찍고 when도 나오더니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 있다 그랬죠. 여기서도 계속적 용법으로 쓰여서 아, 그리고 거기에서는 같은 그런 뜻이야. And it 아니고 그것은 아니고 거기에서라는 부사로 쓰인 거야. 관계부사도 이렇게 계속적 용법 쓸 수 있습니다. 거기가 어딘데요? 오늘날의 우리의 세계에서야. 됐지? 자, 오늘날의 우리의 세계에서는 responsibility, 이거 책임이죠. 책임이 has become 뭐가 됐어? A more urgent issue가 되었대. 더 긴급한 그런 이슈, 사안, 문제 이런 거지. 책임 소재라는 것이 더 긴급한 사안이 된 바로 오늘날의 세계에 말하는 거야. 오늘날, 오늘날의 우리의 세계에서는요, 책임이라는 것이 더 긴급한 이슈가 되었죠. When it comes to 이런 표현 알고 있나요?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한 한, 뭐에 관해서는 이 말이야. 여기 to는 당연히 전치사 to고요. 그래서 뒤에는 동명사꼴로 handling 쓴 거 주의하자.
그래서 동명사 왔습니다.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는, 뭐뭐에 관한 한 전치사 to라서 뒤에 동명사 썼다. Handling tasks, 업무를 handling 하는 데 관해서는요. 그러니까 업무를 뭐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근데 in the workplace, 특히 어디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특히 직장에서 어떤 업무를 처리하는 데 관한 한 야, 이거 누구 책임 소재인지 나중에 따져야 될 그런 상황 되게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responsibility라는 것이 훨씬 더 긴급한 사안이 된 세상이거든요, 요즘은. 특히 어, workplace에서. 그래서 이, 이것이 되게 중요해졌다라는 거야. 이메일이요. 자, previously. 이거 이전에 이 말이죠. 자, 이전에는 dependence, 의존인데 얘가 주어인가 봐. 그치? 맨 앞에 와 있는 명사니까 얘가 주어겠지. 자, 그리고 어디에 의존하다 할 때 우리가 depend on 쓰죠. 그래서 on 썼다. 어디에 대한 의존이요? Verbal agreements. 아까 verbal 하는 건 입으로 하는 이거였잖아. 그러니까 구두상의 그런 협의, 합의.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말로 하는 거. Or statement. 이것도 진술, 말로 하는 거죠. 근데 made in passing. 피피꼴인 made, 어, 얘가 진술 꾸며주면 돼. 근데 in passing, 패스를 하다가, 패스 지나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이렇게 된 진술. 그러니까 지나는 말로 한 거 있잖아요. 지나가는 말로 야, 우리 언제 뭐 한- 만나서 이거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그냥 말로 된 그런 어, 진술, 합의나 진술 같은 거 됐니? 이거에 대한 의존이 지금 주어입니다. 오, 주어가 굉장히 길었어. 됐어? 그래도 우리는 dependence만 보고 그냥 주어라고 써야 돼. 왜? on 같은 거 나오는 순간 우리는 뒤에는 그냥 닫아버려. 그치? 뒤에 주어 없어요. 여기 있는 의존 얘가 주어입니다. 만약에 수문제로 나온다면 이거는 과거 시제라서 수일치로 나오진 않겠지만 해석의 용이성을 위해서 이렇게 묶어줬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말로 된, 여기서 made 쓴 것도 좀 주목을 하자. Making 아니고 당연히 made고 이런 문제 푸는 방법은 사실 그거잖아. 어, make의 목적어가 그 뒤에 없네요. 그냥 in 나온 걸 보니까, 그치? 뒤에 목적어 없어. 그러면 수동이지. 이러고 피피꼴 쓸 수 있어야 돼. Make 된 진술이잖아. Make 된 합의잖아. 그치? 그래서 지나가는 말로 그냥 구두상으로 된 합의라든지 진술 이것에 대한 의존은 made 만들어. 드디어 동사가 나왔네. 오형식 동사 made네. 만들어. 그럼 사람들을 요런 상태가 되게 만들어요. 또 역시 형용사를 목보로 쓴 오형식 동사네. 그럼 사람들을 어떤 상태로 만들어요? Liable 하는 거는 어 뭐뭐 하기 쉬운, liable to 뭐뭐 하기 쉬운. 근데 여기서도 포인트가 있어. 여기 쓴 to는요, to 부정사 아니고요. 전치사 to래요. 전치사 to니까 그 뒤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 와야지. 그래서 지금 being이라는 동명사 이게 전치사 to의 목적어야. 요런 거.
자, 그러면 사람들을 뭐 하기 쉽도록 만든다? Innocently 하게 being made. Innocently라는 거는 죄 없이 무고하게 이 말이잖아. Innocent가 무죄인 알고 있지? 원래 순수한이라는 뜻이야, innocent가. 그래서 순수한, 즉 죄도 없고 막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한 거, 이게 innocent한 거고. 그래서 innocently라는 건 죄 없이 무고하게. 음. 그러면 이 사람들 사람들이 무고하게 being made the accused, 이것도 잘 봐야 돼. 어, 전치사 to 뒤에 making이라고 쓴 게 아니라 being made래. 그러니까 make 하는 게 아니라 make 된 거네. 수동태야. 물론 동명사꼴 써야 돼서 be made가 아니고 being made라고 썼지만 어쨌든 수동태죠. be 피피니까. 자, 그러면은 만들어지다. 뭐가 뭐가 되도록 만들어져? The accused. The accused 요게 그냥 피고야. 그러니까 accuse 하는 게 고발하는 거거든. accused라는 피피 썼으니까 고발된 이잖아. 그래서 앞에 the를 붙여서 명사로 그냥 고발된 사람, 즉 피고, 피고인 이거야. 음. 그러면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 나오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피고가 되게끔 만들어진다라는 그런 뜻이다. 이 사람들이 다른 누구를 피고로 만든다가 아니라, 그럴 것 같으면 여기를 making 썼겠지. 그게 아니라 being made니까 이 사람들이 피고가 된다야, 쉽게 말하면. 피고로 만들어집니다니까. 이해돼? 그럼 사람들을 피고가 되기 쉽도록 했어요. 뭐가? 너무 이런 것에만 의존하는 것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 처리를 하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말로 누가 한마디 했어. 그래서 그 말 들은 사람은 아, 그거를 또 믿고 막 일 처리를 했는데 나중에 그 지나가던 말로 했던 사람이 내가 언제 그런 말 했는데, 내가 지시도 안 한 걸 네가 마음대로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에 손해가 났어. 너 고발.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말로 이루어지는 이런 말로 이루어지는 협의나 진술, 거기에 너무 많이 의존을 했더니 그 의존이 사람들을 피고되기 쉽게, 그것도 죄도 없는데 innocently 하게 어 죄도 없이 사람들을 피고로 어, 되어지게끔 그렇게 하기 쉬운 상태, 어, 그렇게 되기 쉬운 상태로 만들어 버렸다. 예전에는 in any controversial 어, situation, 어떤 상황에서요? Controversial 하는 건 논쟁의 여지가 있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러니까 논쟁의 여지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 어떤 논쟁의 여지 있는 상황에서든 아무 죄도 없이 어, 피고발인, 어, 고발당하는 사람 그거 되기 쉬웠다는 거지. 예전에는 이메일이 없던 시절에는 말로 하거나 아니면 전화 받아서 왜 업무 지시를 막 받고 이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전화상으로 하거나 아니면 만나서 말로 하거나 그런 커뮤니케이션들은 특징이 기록이 없잖아. 공중에 흩어져서 말은 내뱉으면 바로 사라지니까요. 음, 전화도 마찬가지지.
자, 그런데 이제 이메일이라는 게 등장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사라졌다는 거지. 하지만 나오네. 하지만 이제는요, now. 그래, with emailing. 이메일이 있어서 이 말이지. 이메일로 인해서 emailing이 있어서 사람들이 depend on it. 뭐 한다고요? depend on 어디에 의존하다지. 똑같은 표현으로 뭐 있는 거 알고 있는 거 없어? count on, rely on 다 똑같아. 의존하다야. 자, 그래서 이제는 이메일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거에 더 많이 의존을 합니다. 의지를 합니다. 왜? 뭐 하기 위해서? To give instructions and distribute 이런 거 하기 위해서요. 첫 번째는 give 하기 위해서. 준단데 뭘 줘요? instruction은 지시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러니까 지시를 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distribute 이거 배분하는 거잖아. 분배하기 위해서요. Various difficult tasks. 여러 가지 다양한 어려운 업무들 같은 걸 배분하기 위해서, 이런 to부정사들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것에 더 많이 의존합니다. 그것은 뭘까? 당연히 이거지, 당연히. 그치? 어, 이제는 이메일이라는 게 있어서요. 사람들은 그 이메일에 더 많이 의존해요. 지시를 내리고 또 다양한 어려운 업무 배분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이메일에 더 많이 의지를 합니다. Emailing is also 주제문 같은 걸 찾는 문제라면 만약에 여기서 also 나오면 우린 뒤에 볼 필요도 없어. 어, 이메일이 어, workplace에서 이렇게 유용해. 또한 이런 것도 돼서 역시 유용해. 그 얘기 이어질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실제로 주제나 제목을 찾는 글이라면, 요지를 찾는 글이라면 여기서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우리는 내신 대비니까 또 다 봐야지 뭐. 음. 자, 이메일은 또한 be동사 뒤에 of great use 이랬거든. Of 더하기 주상명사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요 of use라는 표현은 useful, 유용한 이런 형용사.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이렇게 나와서 합쳐서 그냥 유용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이메일은 또한 유용합니다. 뭐를 함에 있어서, 즉 in ing는 뭐뭐 할 때 그러면 돼. 뭐 할 때 유용하대. Making important promises or contracts. Make promise 약속을 하는 거죠. Make contracts 계약을 하는 거죠. 음. 약속이나 계약을 make 할 때. 약속이나 계약을 할 때네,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을 할 때, 아우, 이때도 이메일 되게 유용해요. 자, 그런데 그 계약이나 약속 그거 관계대명사가 설명해주고 있어. 어, which guarantee, 아, 참고로 그것은 guarantee 하는, 보장하다죠. guarantee 한다는 건. 뭘 보장해? considerable한 profit. 자, considerable이라는 요거는 어휘 좀 볼게. 딱 봐도 생긴 거 형용사죠. 혹시 뜻 알고 있나요?
얘는 상당한이라는 뜻이야. 어, consider 그게 고려하다, 생각하다인데 그래서 요렇게 생긴 형용사가 또 있거든. consider에서 나온 것 중에 considerate, ate를 붙여도 형용사가 돼. 얘는 상당한 아니야. 얘는 사려 깊은, 그러니까 정말로 생각을 좀 해주는 그런 뜻이야. 그래서 요거 쓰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죠. 지금은 상당한 이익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니까 considerable profits. 자, 상당한 이익을 보장해주는 그런 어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들 이런 거를 할 때 emailing은 또한 유용하죠. 요거 하나 물어볼까? 요 which 뭐예요? 무슨 격? 어, 관계대명사야. 무슨 격? 당연히 주격이네. 뒤에 동사 나오니까. 그러면 요 which 지금 단수야, 복수야? 뒤에 동사, 음, 복수네. guarantees 안 한 걸 보니까 복수네. 왜냐하면 앞에 봐. A or B 그랬는데 A 또는 B, promises 또는 contracts. 아, 복수네요. 그치? 원래 or 쓰면은 둘 중에 하나, 얘를 그냥 봐준다 이러는데 어, 뭐 얘도 복수니까. 그래서 얘 지금 복수 취급해서 복수형으로 동사 쓴 거. 항상 요런 수일치 주의하라 그랬어. 자, 그래서 이메일은 이럴 때도 또한 유용합니다. 상당한 이익을 보장시켜줄 그런 약속이나 계약을 할 때, 이때도 역시 이메일은 유용하죠. All of these, 이 모든 것들이 can be documented. document 될 수 있어요. 오, document가 뭐지? 서류화하다야. 서류를 통해서 막 증명하다 이런 뜻도 있어. 자, 이 모든 것들이 서류화 될 수 있어. 즉 기록될 수 있다라는 거야. 문서화되다 이 말인 거지. 어. 원래 문서화하다라는 뜻이 있어가지고 수동태로 썼죠. 이 모든 것들이 다 문서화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기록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것도 completely하게, 완벽하게, 완전히 다 기록되어질 수 있죠. Thanks to 이거 뭐뭐 덕분에잖아. 뭐 덕분에? The people. 그런 사람들 덕분에요. 뭐 한 사람들? Who invented? 오, 발명한 사람들이네. Electric mail, 이메일을 발명한 사람들 덕분에요. And 그리고 사람들은 can work. 요 and는 그냥 문장 두 개 연결해요. 음, 끊기고 새로운 문장 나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은 can work, 일을 할 수 있죠. With 뭘 가진 채로? Fewer concerns. 더 적은 염려, 걱정을 가진 채, 즉 덜 걱정하면서 일을 할 수 있게 됐다고요. 됐어? 응. 혹시 무슨 일을 했다가 와, 나 그때 분명히 지시 들었는데 나중에 내가 덤탱이 쓰면 어쩌지? 이런 걱정 되잖아. 나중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그러니까 그런 걱정으로부터 훨씬 어, 해방된 거지. 어차피 문서로 기록, 이메일로 다 남아 있으니까 그때 가서 딴소리 못 하게끔 증거인 거지 뭐. 응. 그래서 이 글은 뭐다? 요점이 뭐니? 일터에서 이메일의 어, 유용함, 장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Workplace에서 이메일이 이렇게나 유용하다 그런 이야기였어. 됐죠?